자, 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정쭌이라고요. 오늘도 제 영상 보러 오시느라 너무 고생이 많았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이제 2022년에 새로운 1월달 시즌 패스가 나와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일단 시즌 패스의 최종 보상인 섀도우 퀸인가 이름이 뭐였더라? 네, 섀도우 퀸 맞네요. 일단 개인적으로 시즌 패스 스킨 중에선 진짜 역대급 간지 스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개인적으로 퀸과 이런 뭔가 다크 다크한 분위기가 어울릴 줄은 몰랐는데 와우, 되게 잘 어울리죠. 자, 이번 시즌 패스 보상에서 가장 눈여겨보아야 될 보상이 뭐냐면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무려 영웅의 책을 두 개나 줍니다. 두 개나. 말이 됩니까 이거? 일단 이번 패스 보상이 영웅의 책 두 개, 그 다음에 유닛의 책 하나, 마법의 책 하나 이렇게 주는데, 일단 개인적으로 유닛의 책이랑 마법의 책도 좋다고 생각하는데 영웅의 책을 무려 두 개나 줘요. 님들 클오클이 영웅 레벨 올리는 진짜 극한의 노가다 게임인 거 아시죠? 근데 이번 2022년 1월달 패스로 영웅의 책 두 개나 준다고 하니까 그래도 조금이나마 영웅의 레벨을 올리는데 힘이 조금 덜 들 것 같긴 해요. 자, 그리고 일단 외형 같은 경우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은 일단 뭐 마법사 같은 그런 모자를 끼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얼굴에는 마스크, 검은 마스크를 끼고 있는데 와, 마스크 색깔이랑 옷 색깔이 너무 조화가 잘 맞아가지고 간지 폭풍이네요 진짜. Wow, excellent. 그리고 일단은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석궁을 사용합니다. 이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챔피언 퀸 같은 경우는 활을 사용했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석궁을 다시 사용하는 것 같아요. 와, 근데 방금 보셨습니까? 일단 선택 시 애니메이션이 되게 간지납니다. 봐보세요. 와우, 보셨어요? <laughs> 일단 애니메이션도 되게 간지나고 의상 같은 경우도 되게 다크 다크한 분위기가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얼른 제가 패스를 만렙을 찍어서 섀도우 퀸을 얻고 싶네요. 자, 그리고 이번 패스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말했듯이 영웅의 책 두 개와 책들. 저는 아직 많이 깨질 못해가지고 많은 보상을 획득하진 못했지만 요거 장인 포션, 그리고 연구 포션, 그리고 골드룬 정도, 뭐 장인기지 룬이나 뭐 이런 dark elixir 룬 이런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사실상 패스를 사는 가장 큰 이유는 아무래도 이런 혜택들을 받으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저는 스킨보다는 부스트 같은 거를 얻으려고 패스를 지르는 사람으로서 개인적으로 이번 패스는 부스트 같은 게 베이스로 깔려있다 하면은 이제 부가적인 보상들도 되게 짭짤하고 되게 좋아요. 그리고 이번 스킨도 되게 간지난다. 자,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건 2022년 첫 번째 1월달 패스 스킨이고요. 자, 다음 영상은 더욱더 깜찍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영상 보시느라 모두 수고하셨고요. 제 영상이 도움되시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자, 여러분들 모두 안녕. 빠이빠이.